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또 라이브를 켰네요. 금요일, 오늘 금요일인데 금요일 기념으로 라이브를 켜봤습니다. 전 오늘 밖에 있다가 좀 전에 집에 들어왔고 라이브를 한 지 좀 된 것 같아서 오랜만에 한번 켜봤어요. 잘 지냈나요? 면도 해드릴까요? 좋죠? 면도를 오늘 안 했고 사실 어제 해서 지금 좀 자랐죠? 고마워. 머리 많이 길었죠? 그러니까 날씨 진짜 춥더라. 어젯밤이 진짜 추웠던 것 같아. 바람이 많이 불어서. I was listening to Night in LA and you came. 빨리 자라는 편인가? 그런가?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카미노 비마시타네. 머리 많이 길었다는 뜻이지? 머리 많이 길었다는 얘기가 제일 많네요. 안녕. 사탕 먹고 있어요. 그냥 뭐 목에 좋은 사탕? 목캔디, 뭐 스트랩실 이런 건 아니고 꿀? 마누카 꿀 그런 거? 밥 먹었어요. 오늘 유섭이 형이랑 저기 뭐야 망원동 어디 백반집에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 그게 저녁이었고 좀 일찍 먹긴 했어. 한 5시에 먹었고 또 어디 갈 데가 있어서 갔는데 뷔페더라고요. 근데 배가 불러서 먹진 않았어요. 또. Hi love. Bonjour. 원아, 나 다음날에 부팀장으로 승진하는데 축하해주라. 축하합니다. <coughs> 부팀장 축하해요. 좋겠다, 부팀장. 한국 많이 추워요.
첫눈 왔던 거 못 봤어. 다음 노래는 올해 안에 낼 생각이에요. 이제는 좀 텀을 길게 두지 않고 바로바로 노래를 낼 작정이라 Night in LA에 이은 두 번째 노래는 올해 안에 낼 작정입니다. 감기 걸렸냐고? 감기 안 걸렸고 사레 걸렸어요, 사레. 토요일 자격증 시험 화이팅. Do you still like nasi goreng? I remember you say before. Yeah, I love nasi goreng. I wanna eat. 개색시님 가수이신가요? 무슨 말이죠? 개색시님 가수냐고? 크리스마스쯤에는 노래 들을 수 있어? 크리스마스에 듣길 원하시나요? 크리스마스 캐롤 이런 노래는 아니긴 한데 니온 기대. 사탕 먹고 있어. 맛있네. 크리스마스에 루돌프 분장하고 노래 불러주세요. 좋죠. 루돌프 빨간 코 달고. 커피 좋아 vs 나 좋아. 나 좋아. 전 제가 좋습니다. 아이투아이 인터뷰 올라온 거 보셨나요? 네, 봤어요. 너무 웃기더라고. What are your goals for next year? I wanna release a lot of songs and I wanna appear on a lot of movies.
올해가 가기 전에 하고 싶은 일. 글쎄, 뭐가 있을까? 뭐 할까요? 일단 올해 안에 노래를 좀 내고 싶고, 일단 그게 첫 번째. Where will you go to countdown? Maybe just my place? 진격의 거인 마지막 편 보셨나요? 안 봤어요. I saw your movie. Thank you. Hoyaの歌が聞きたいよ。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I love you, but do you love me? Yeah, of course. I love you. 어머니 제발 잘 자. 12월에 서울 놀러 갈 건데 서울에 오빠 만나면 아는 척 해도 돼? 좋죠. 너무 좋지. 가꼬이. 아리가또. 내일 전매추 해주세요. 전매추. 뭐가 좋을까? 카레 먹어, 카레. 포토 프레임 해달라고? 포토 프레임이 뭐야? Let's hang out tonight. Where are you? 風を吹かないでね。ありがとう。あなたも。Any songs soon? Yeah, maybe next month. 오빠, 크리스마스에 뭐 할 거예요? 같이 지낼까? 좋지. Why not? 포토이즘 인생 네컷? 알지? 인생 네컷은 찍어봤어. I miss you so much. Do you miss me? Yeah. How are you today? Great. 오늘도 예스맨이요? Next month. 내 인생 네 것.
Why are your voice deeper than usual? Did you catch a cold? No, I didn't catch a cold. 20살에 첫 혼술하면서 보고 있어요. 영광이네. 첫 혼술을 함께 하다니 영광입니다. 거기 프레임을 오빠 사진으로 해서 오빠랑 사진 진짜로 같이 찍는 것처럼 나와. 아, 들어봤어. Can you say my name? Nana, Nana, hi. Can we meet someday? Yeah, we'll meet someday. 일본에 오세요. 行きたい。日本に行きたい、本当に。会いたいよ。Hello from Dracula country. Are you Dracula? Really? 일 잘하고 와. 독감 예방주사 맞을까 말까 하다가 안 맞았어. 유키 하마다 한자리마센까 니혼와 가라 기데스. 한국구니모 유키가 유키 왔다는데 난 못 봤어. 베트남 여행 잘 다녀왔지. 풀챗으로 오늘 감사일기를 쓸 수 있게 해주셔서 고마워. 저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해주는 한 가지가 있어. 그것 때문에. 오, 감사일기 열심히 쓰고 있구나. 고마워. 육퇴 못하고 있어요. 응원해주세요. 육퇴 화이팅. 육아 퇴근 얘기하는 거죠.
Hi, Egypt fan. Aku cinta kamu ulan. Have you had dinner today? Yeah, I had dinner. 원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 넌 나의 첫 번째니까. 고마워. 가와이. 추우면 아이스크림이 엄청 땡겨. 오빠는 어때? 나는 그렇진 않은데 아까 아이스크림 먹긴 했어, 오랜만에. 20살인데 이제 첫 대학생활 하면서 앞으로 힘든 일 있을 때마다 극복하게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잘 할 수 있을 거야. 재밌지 않을까? 화이팅 하렴. 과거에 느꼈던 감정을 다시 느낄 기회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글쎄, 그런 게 있을까? 추천 음악 와 난 데스까? 다음 달에 나올 내 노래 추천합니다. 한 달만 기다려주세요. 우리도 팬미팅 합시다. 팬미팅 좋지. 내년에 한번 할까? 오늘 운동 안 했어. Please give me encouragement, 오빠. You can do it. 이름이 뭐야? The song is about what? The song is about love. 콘서트도 좋아. 콘서트 좋지. 안 될 것도 없지 뭐. 나에게 안부 전해주세요. 다이스키.
The song is about us. I don't know. I don't give a 라이브로 듣는 게 내 소원. I don't give a 라이브 한 적이 없죠. 다 라이브 한 적이 없지. Stay with me도, I don't give a도, Someday도, Night in LA도. You are amazing. No, you are amazing. How important us to you? You guys are my first. 오빠 이제 머리가 너무 좋아. 이제 원하는 만큼 길었나요? 좀 더 길어야 되나? 최근 가장 자주 한 활동이 뭐냐고? 최근에 뭐 자주 했지? 거의 집에 있었던 것 같은데? 청소를 제일 자주 한 것 같습니다. You're my first love. 다음 주 홀리 생일인 거 아시나요? 알지? 알고 있지. 내가 모르겠니? 설거지도 잘하고 있지. 너무 힘들어 설거지하는 거. 제일 싫어하는 집안일 설거지냐고? 그런 거 같아. 왜 이렇게 설거지가 힘드냐 나는. 음? 청소는 했는데도 뭐 괜히 또 하고 싶을 때도 있고, 뭐 빨래도 이제 꼬박꼬박 하고. 설거지가 왜 이렇게 하기 싫냐? 오빠 내 첫사랑인데 또 마지막 사랑이야. 와, 감동적이네. 제가 설거지 대신해도 될까요? 안 되지. 그런 노동을 시킬 순 없지. 식기세척기 장만? 식기세척기 어때요? 전 한 번도 안 써봐서. 쓰면 좋나? 편한가 많이? 잘 세척이 돼요 그게? 로봇 청소기는 꽤 좋은 것 같아요. 로봇 청소기 처음 사서 쓰고 있는데.
청소도 가능. 삶의 질이 상승된다고 식기세척기를 하면? 그래? 한번 고민해봐야겠네. 어렸을 때부터 우리 집에는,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던 게 아니라 식기세척기가 없었어서 그릇 넣고 빼고 하는 게 나름 귀찮음. 그것도 귀찮아? 설거지보단 안 귀찮겠지. Your eyes are pretty. Thank you. 식기세척기 산 사람들은 이제 식세기 없이 못 산대요. 오, 그렇구나. 요리는 안 해요. 가끔 라면? 언제 대만에 또 와요? 너무 가고 싶네요. Maybe next year I'll go to Taiwan and Japan. 다이스키다요. 23살 미모 유지 비결 알려주세요. 23살 유지 비결은 단식인 것 같습니다. 단식하십시오. 포브스 선정 내 남편감 1위. 오, 언제 선정됐지? 네무타이 데스까? 예. 10년 전엔 10살 연상이었는데 지금 동갑됐음. 황당함. 너도 황당해? 나도 황당해. What's your MBTI type? INFJ. Do you still call Taeyeon at night? Yeah, every night. I call him. Am I late? Yeah, you're late. Why you late? Well, can I call you baby? Yeah, why not? Mine is INFJ too. Wow.
MBTI 나랑 딱 하나 틀리다. 천생연분이다. 오, 그러네. Hi, French pen. 매너 있는 남자 찾는 법 알려달라고? 글쎄, 매너 있는 남자 찾는 법 나도 잘 모르겠는데. 몇 시에 잘 거냐고요? 오늘 한 두세 시쯤 자지 않을까. 아, T일 것 같았다고? 나 T처럼 보여요? 오, 근데 나 E인 줄 아는 사람들도 많고 <laughs> T인 줄 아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 사실 뭐가 맞는지 잘 모르겠어. 반팔티 입었네요. 안 추워요? 전혀 안 추워요, 저는. 집이 좀 따뜻해져서. T는 어때? 어려워? 난 ISTJ인데. T도 좋아. F도 좋고 T도 좋고. 뭐 다 장점이 있죠. 나 딱 인프제라고? 이호원, 일중. 좀 그런 것 같아. 저는 요즘에 처음 본 사람들이 E냐고 INF, 아 뭐야, MBTI가 E인 줄 알더라고 다들. 저는 E인 척을 잘 하는 것 같아요. Tea or coffee? Tea. 대만은 아직 반팔티 입는 날씨라고? 그렇구나. 내 이름은 태다. 오, 대박. T 얘기하는데 갑자기 내 이름은 태다. 오, 날카로웠다 꽤. 하토 구다사이. 하토. Hi, Iran fan. I don't want a boyfriend because I have you. Wow. I가 E 같으면 사회생활 잘 하는 거라고. 그래, 나도 이제 사회생활 잘 하는 것 같아. Do you still like purple? These days I like blue color.
알바 가는데 응원 부탁합니다, 오빠. 힘내서 알바 잘하고 돈 많이 벌고 와. 빅하트 해줘요. 빅하트입니다. 비카토. 내년이면 20대 후반이 될 텐데 뭔가 막막해요. 인생 선배 입장에서 조언해주세요. 죄송한데 저는 후배여서 23이어서 제가 감히 20대 후반 인생 선배한테 조언하긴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미안합니다. 와, 오늘따라 굉장히 샤프하고 멋있네요. 고마워요. 본인도 지금 웃기죠? 전혀 안 웃겨요. 제가 웃겨 보이나요? 와, 카미가타 가꼬이. 카미가타. 카미가타가 뭘까? 카미가 머리카락. 카미가 뭐 머리카락 많이 길었다는 거겠지? 가스라이팅이라니 너무하네. Why are you so amazing? I don't know. You look so handsome to be real. 오빠 요즘 붕어빵 먹었어? 오늘 먹었어. 오랜만에 또. 이번 겨울 처음으로 한번 먹었었고 오늘 또 오랜만에 한 3주 만에 또 먹었어. 너무 맛있었어. 유섭이 형이랑 밥 먹고 나오다가 길에 붕어빵 팔길래 먹었지. 4개 3,000원 주고 내가 3개 먹고 유섭이 형이 하나 먹었어. 붕어빵이랑 호떡 중에 당연히 붕어빵이지. 슈붕 대 팥붕? 난 팥붕. 초코 붕어빵이 나온다고? 아, 초코 붕어빵 맛있을까? 맛있을 수도 있겠다. 자, 통화 좀 하고 다시 킬게요.